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입니다. 두 명 이상 플레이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 카드 게임입니다. 어, 자신이 가진 카드를 내려놓으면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두 종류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결말 카드고요. 또 하나는 이야기 카드입니다. 먼저 결말 카드는 이야기 결말이 다양하게 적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그래서 임금님은 그의 목숨을 살려주도록 했습니다 라고 해서 이야기가 어, 끝맺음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녀의 슬픔은 끝이 났고 그녀의 행복이 시작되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결과들이 적혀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이 결말 카드를 한 장씩 나눠 가지고요. 자신이 또는 멤버들이 이야기해 가는 것이 최종적으로 이 이야기로 끝맺음이 되도록 이끌어 가야 합니다. 한 장씩 나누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야기 카드는 굉장히 다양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사물도 있고 상황, 인물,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잘 섞어서 플레이 인원수대로 나누어 가집니다. 두 명인 경우에는 열 장씩 나누어 가지면 되고요. 세 명인 경우에는 여덟 장씩, 그 다음에 네 명인 경우에는 일곱 장씩, 이렇게 합이 십일이 되도록 인원수별로 나누어 가지고 손에 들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 플레이어가 먼저 이야기를 시작해 나갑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의 내용이 나오면 그때그때 카드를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옛날 어느 나라의 임금님께서 살고 계셨습니다 하면서 왕 카드를 내려놓습니다. 자, 이 임금님께서 숲을 돌아다니다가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하면서 동굴 카드를 이렇게 내려놓을 수도 있겠죠. 자, 대개는 한 문장을 만들 때 카드 한 장만 내려놓습니다. 어, 한 문장 만드는데 옛날에 뭐 탈출을 했고 뭐 길도 있었고 섬도 있었고 늑대가 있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 이어지지 않게 어, 내려놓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개 한 문장당 카드 한 장을 내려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이야기를 이끌어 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야기가 너무 연결이 안 된다거나 할 때는 다른 플레이어들이 스탑 하면서 멈추고 나서 이야기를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을 때 멈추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만약에 제가 반지에 대한 내용을 딱 했는데 다른 플레이어가 반지라고 하는 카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방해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멈추게 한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반지 카드를 내려놓으면서 그 플레이어가 말을, 이야기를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이야기를 했던 플레이어는 자신의 이야기가 멈춰지거나 끊기게 되면 어, 그대로 멈추고 카드 한 장을 가운데에서 가져오고 다음 차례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이야기를 이끌어갔던 플레이어는 마찬가지로 그대로 이어서 이야기를 이끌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이끌어 가다가 어, 다른 플레이어가 이런 방해 카드를 이용해서 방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장소가 나오면 그 즉시 이 카드를 내어서 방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방해 카드는 보면은 장소가 나오면 방해를 할 수가 있다라고 했고, 예배당이라고 하는 요 내용으로 이야기를 계속 이끌어가면 된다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방해할 수 있는 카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인물도 있고 상황도 있고 이런 다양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쉽게 말하면 뺏어오는 거죠. 이야기를 뺏어와서 그 플레이어가 이야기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중간중간 뺏어온 플레이어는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쭉 이어가시면 되겠고요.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거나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멈추고 난 다음에 패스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카드 한 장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한 장을 가져왔을 때 자신이 들고 있는 카드 중에서 이건 정확히 표현을 못하겠다 하는 카드 한 장은 버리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플레이어가 이야기를 받아서 계속 이 이야기를 진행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플레이어들이 한 편의 아주 긴 장편 이야기를 만들어 가겠죠. 그래서 처음의 내용과 쭉 이어지는 긴 이야기가 만들어지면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카드를 전부 다 내려놓았고 결말 카드까지 딱 하면서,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사악함과 거짓 때문에 남은 평생을 장님으로 지냈습니다 라는 요 이야기 결말과 잘 이어지게 요 끝맺음을 했다면 마무리를 하고 이야기를 되짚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의 카드 게임은 스토리텔링 게임 중에서 단연 최고의 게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되게 카드의 내용이 동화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카드의 내용을 바꾸어서 활용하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뭐 미래라든지 아니면 과학 또는 어, 직업 뭐 이런 거와 관련된 내용의 카드를 많이 추가하셔서 내용을 어, 다르게 진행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업에 있어서도 어, 이야기를 만들어서 글로 쓰는 수업 활동에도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카드가 많기 때문에 모둠별로 이렇게 주어서 어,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술 시간에 어떤 이야기와 관련된 그림을 그릴 때 또는 이야기 내용을 구상해 볼 때 이 카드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모임에서 어, 게임을 즐겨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스토리텔링 카드 게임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